아니 저희 아이돌 숙소 갈 거예요.
남자야 여자요?
어, 유앤비 만나러 갈 거예요 이제. 근데 유엔비는 또 몰라요. 저희 오는 거 지금 자고 있대요.
어.
이게 고장난 것 같은데.
자, 출발하시죠.
어.
무비, 무비.
자, 가겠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같이 팔 사람 생기니까 더 좋네, 진짜. 오늘 처음이에요.
아,
예. 형님의 아이돌 트레이닝 전문이었어, 진짜.
저희 가르치는
어, 누구 누구 트레이닝 누구 트레이닝 하셨어요?
누구 있더라, 형?
씨엔블루 강민혁,
아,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 투피엠 다시잖아요, 투피엠.
네임.
투피엠 투엠은 이제 오래 했지. 처음에 짐승돌 만들어줬으니까.
그렇죠.
와.
어, 배우 김우빈?
김우빈, 야.
오, 야.
아,
김우빈.
김우빈.
우빈이, 우빈이 착하지.
우빈. 내 장점은 라인을 잡아줄 수 있어요.
예. 아, 라인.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라인 잡기가 사실은 근육을 키우는데도 사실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다른데 그 라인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예를 들면 뭐 다리 운동을 많이 시킨다. No. 이거 뭐 현재는 네가 필요 없다 그러면 아예 그냥 안 시킨 거.
어.
등과 팔, 이 어깨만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해라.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이렇게 맞춤 코스를 짜주시죠.
아, 라인을 만들어주는구나.
예. 일단.